이십육 강과 이십칠 강에서 매크로 작성 일 단계 청소 단계와 매크로 작성 이 단계 기초공사 단계를 확인했습니다. 실제 뭐 이 개발 도구에서 버튼 하나 넣어 가지고 가동을 한번 시켜볼까요? 버튼 하나 넣고 이 청소 단계, 이걸 적용을 합니다. 이 버튼은 청소 단계가 되는 거죠. 바깥에는 없다가 이렇게 안에 들어가면은 클릭할 수 있는 손가락이 나오죠. 내용은 여기 트랜스에 있는 이 지역을 완전히 지워버리는 거예요. 가서 한번 가동시켜 보겠습니다. 클릭! 자, 깨끗하게 지워졌죠. 그러면 이십칠 강의 매크로 작성의 기초공사 단계는 뭐냐? 이 트랜스 시트에 가서 보면은 여기에 필드 이름을 적어주는 거예요. 개발도구 삽입해서 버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대충 이렇게 한번 넣어보죠. 이 기초공사 단계 편집 말고 여기 확인을 눌러 주셔야 돼요. 자, 그러면은 클릭하는 순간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. 강의 내용에 다시 가서 지웠습니다. 이렇게 기초공사 끝났습니다. 자, 자, 이십팔 강에서는, 이십팔 강에서는 뭘 하느냐? 이 매크로 작성 삼 단계 데이터 보내기 단계를 한번 작성을 해보겠습니다. 작성하기 전에 미리 연습을 해보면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여기 내역에 해당하는 것을 복사해서 트랜스의 내역 쪽에다가 이렇게 붙여넣는 거죠. 그리고 이렇게 붙여넣는 거죠. 뭐 범위 이렇게 안 줘도 됩니다. 이렇게 복사, 어, 잘못됐네요. 복사해서 트랜스의 이곳에다가 붙여넣고, 그리고 컨트롤 C로 복사해서 셀 하나만 선택하면 되는 거죠. 이렇게 붙여넣기 하는 거죠. 자, 이 작업을 한번 제가 매크로를 기록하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 작업, 자, 깨끗하게 지우기. 두 번째 작업, 기초공사하기. 자, 이제 매크로 기록을 해야 되겠죠? 매크로 기록, 매크로 일, 여기서 어, 내역 보내기.
확인. 세 번째 단계니까 삼이라고 쓰겠습니다. 인풋 시트로 일단 갑니다. 그래서 내역이 있는 범위인 씨 사부터 씨 구까지를 선택한 후에 복사합니다. 그리고 트랜스로 가서 어, 여기에 컨트롤 V 붙여넣기 하는 거죠. 금액. 물론 금액도 이렇게 컨트롤 C 해서 붙여넣는 거죠. 첫 번째 내용은 이렇게 붙여놓고, 그 여행 코드 도시 국, 어, 국가 도시는 어떻게 붙여넣느냐? 인풋이 들어가서 얘를 이렇게 복사를 하는 거죠. 트랜스로 가서 여기에 그냥 붙여놓으면 안 되겠죠. 행렬 바꿈으로 이렇게 붙여놓고요. 얘를 복사해서 붙여놓는 거죠. 그러면 데이터가 한 개 세트가 만들어진 거예요. 이렇게. 자, 다음 작업 어떻게 할까요? 그 다음 작업은 물론 이렇게 하는 거죠. 내역을 복사하는 것은 같습니다. 트랜스로 가서 이 아래쪽에 붙여놔야 되겠죠. 이렇게. 그리고 두 번째로 이 금액이 아니라 이번에는 이 금액이 되겠죠. 이렇게 복사해서 트랜스로 가서 요 위치 찾기가 쉽지 않다는 것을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러나 일단 손으로 붙여놨습니다. 세 번째로 이 럭셔리 여행 B 복사해서 트랜스로 가서 행렬 바꿈으로 붙여놓고 그대로 복사해서 전체에다가 붙여놓고요. 그 다음은 어떻게 되겠어요? 당연히 다시 돌아와서 복사하고 트랜스로 와서 붙여놓고 금액 세 번째 복사해서 트랜스로 와서 붙여놓고 인풋으로 돌아와서 세 번째 복사해서 행렬 바꿈으로 붙여놓고 복사해서 붙여놓고, 물론 이런 식으로 작업하지는 않습니다. 이런 반복 작업에 대한 어, 코딩을 할 줄 알아야 되겠죠. 뭐 그러나 일단 일, 이, 삼 단계까지는 이렇게 어, 수작업을 똑같이 해가지고 매크로를 한번 기록해 봤습니다. 여기서 기록 중지를 하고요. 비주얼 베이직으로 가서 보면은 이제 방금 한 매크로가 어디서 열리냐, 새로운 시트를 열어서 작업을 했기 때문에 모듈 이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어우, 상당히 깁니다. 그죠? 내역 보내기 삼 이렇게 해서, 그래서 이 매크로를 복사해서 엑셀을 놓은 다음에 음, 삽입한 후에 버튼을 하나 더 집어넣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단추 삼이 되겠죠? 여기에 내역 보내기 삼으로 편집이 아니라 확인. 자, 그러면 첫 번째 단계에서 이렇게 다 지워지고요. 두 번째 단계에서 베이직 코드가 만들어진 다음에 세 번째 단계에서 데이터가 세 개 정도 럭셔리 여행 A, B, C가 이렇게 연속으로 기록이 되는 거죠. 그 이게 이제 코딩을 전혀 할 수 없는 상태의 그 일반 사용자들이 할 수 있는 것의 한계입니다. 왜냐하면은 지금까지 뭐 손으로 뭐 입력한 거라는 건 하나도 없어요. 그냥 매크로 자동 기록기가 다 기록을 해준 거죠. 자, 이거를 이제부터 이 변수를 활용을 해가지고 이 내역과 그리고 금액, 그 여행의 종류가 이런 것들을 자동 기록할 수 있는 방법으로 변수를 한번 투입해 보겠습니다.